같이 기도함으로 새벽기도 시작합니다. 하나님, 하나님 앞에 깨어진 마음으로 나아갑니다. 세상 가운데 혼란한 이야기들에 우리의 마음을 빼앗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음성 가운데 우리의 마음을 드리는 하나님의 은혜의 시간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를 붙들어 주옵소서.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받들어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계시록 십사 장 십사 절에서 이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계시록 십사 장 십사 절에서 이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또 내가 보니 흰 구름이 있고 구름 위에 인자와 같은 이가 앉으셨는데 그 머리에는 금 면류관이 있고 그 손에는 예리한 낫을 가졌더라. 또 다른 천사가 성전으로부터 나와 구름 위에 앉은 이를 향하여 큰 음성으로 외쳐 이르되 당신의 낫을 휘둘러 거두소서. 땅의 곡식이 다 익어 거둘 때가 이르렀음이니이다 하니 구름 위에 앉으신 이가 낫을 땅에 휘두르매 땅의 곡식이 거두어지니라. 또 다른 천사가 하늘에 있는 성전에서 나오는데 역시 예리한 낫을 가졌더라. 또 불을 다스리는 다른 천사가 제단으로부터 나와 예리한 낫 가진 자를 향하여 큰 음성으로 불러 이르되 네 예리한 낫을 휘둘러 땅에 포도송이를 거두라. 그 포도가 익었느니라 하더라. 천사가 낫을 땅에 휘둘러 땅에 포도를 거두어 하나님의 진노의 큰 포도주 틀에 던짐에 성 밖에서 그들이 그 틀이 밟히니 틀에서 피가 나서 말 굴레까지 닿았고 천육백 스타디온에 퍼졌더라. 아멘. 어제는 십사만 사천 명의 이야기가 기록이 되죠. 주 안에서 죽는 자들, 끝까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포기하지 않는 이들, 짐승에게 항복하여 그들의 표를 받지 아니한 이들, 주 하나님과 그리스도의 이름을 그 이름에 새긴 이들, 이들이 결국은 승리자가 될 것이다. 그들이 복이 있다. 이런 선언에 이어서 드디어 이제 마지막 이 구원과 심판의 모습이 묘사되고 있습니다. 모든 것이 끝났을 때 이렇게 될 거라는 거죠. 십사 절에 또 내가 보니 흰 구름이 있고 구름 위에 인자 같은 이가 앉으셨는데 그 머리에는 금 면류관이 있고 그 손에는 예리한 낫을 가졌더라. 또 다른 천사가 성전으로부터 나와 구름 위에 앉은 이를 향하여 큰 음성으로 외쳐 이르되 당신의 낫을 휘둘러 거두소서. 땅의 곡식이 다 익어 거둘 때가 이르렀음이니이다 하니, 이 두 번째와 첫 번째의 이 낫을 가지고 수확을 하는 데는 큰 차이가 있습니다. 첫 번째 추수에는 인자가 바로 십사만 사천 명 성도를 구원하는, 그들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그러한 추수의 장면이라는 거죠. 반대로 두 번째 추수는 악인들에 대한 하나님의 진노와 심판이 부어지는 장면입니다. 그게 십팔 절이에요. 십구 절. 또 불을 다스리는 다른 천사가 제단으로부터 나와 예리한 낫 가진 자를 향하여 큰 음성으로 불러 이르되 네 예리한 낫을 휘둘러 땅에 포도송이를 거두라. 그 포도가 익었느니라 하더라. 천사가 낫을 땅에 휘둘러 땅에 포도를 거두어 하나님의 진노의 큰 포도주 틀에 던짐에 이십 절 성 밖에서 그 틀이 밟히니 틀에서 피가 나서 말 굴레까지 닿았고 천육백 스타디온에, 스타디온에 퍼졌더라. 분명히 두 번째 추수는 하나님의 진노의 포도주를 마시는 이들이 나타나는 거죠. 바로 이 십사만 사천 명을 순교하게 하고 짐승과 용의 부역자로 살아간 이들에 대한 피해 보복입니다. 바로 이들의 큰 포도주 틀에 주님이 던지셔서 성 밖에서 그 틀이 밟힌다. 바로 새 예루살렘에 이들이 들어가지 못하니까, 하나님의 새로운 성소에 들어가지 못하니까, 새하늘 새 땅에 들어가지 못하니까 그 밖에서 그들은 짓밟히게 될 겁니다. 그 피가 천육백 스타디온에 퍼졌다라고 이야기할 때 이걸 물리적으로 그냥 단순 환산하면 삼백 킬로미터까지 퍼졌다, 이렇게 나오는 거죠. 그러니까 그 피가 얼마나 흥건한가, 그리고 악인들이 얼마나 많은가, 뭐 이런 이야기로 이해될 수도 있겠지만 이 천육백 스타디온이라는 숫자가 실제 숫자를 가리키는 것이 아닙니다. 십사만 사천 명도 실제 숫자를 가리키는 것이 아니고 천년왕국도 그런 것이 아니고 육육육도 그냥 그 숫자 자체를 가리키는 것이 아니듯이 십육이라는 것은 사 곱하기 사입니다. 다시 말해서 땅의 네 끝, 동서남북을 완전히 강조하는 숫자가 되는 거예요. 그 이야기는 뭐냐 하면 동서남북 땅 끝까지 악인이란 악인들은 모두 다 하나님의 진노의 심판을 받게 되고 그 모든 땅 끝에 하나님의 공의가 선포되는 날이 올 것이다. 이런 의미입니다. 이러한 어떤 심판과 구원의 메시지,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이들과 영벌에 처하여 불과 유황의 심판에 들어가는 이들을 갈라내는 모습, 이 모습이 복음서에도 그대로 등장하죠. 마태복음 이십오 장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오 장 삼십일 절부터 그 이하의 말씀에 보면 인자가 자기 영광으로 모든 천사와 함께 올 때에 자기 영광의 보좌에 앉으리니, 여기도 인자가 등장하죠. 예수님이 삼십이 절 모든 민족을 그 앞에 모으고 각각 구분하기를 목자가 양과 염소를 구분하는 것 같이 하여. 그렇죠. 한쪽은 양으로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고 하나는 영벌에 처하게 되는 거죠. 오늘의 모습을 비유적으로 표현하는 거예요. 그래서 삼십삼 절 양은 그 오른편에 염소는 왼편에 두리라. 그때 임금이 그 오른편에 있는 자들에게 이르시되 내 아버지께 복받을 자들이여, 십사만 사천 명입니다. 나와 창세로부터 너희를 위하여 예비된 나라를 상속받으라. 새 예루살렘으로 들어갈지어다. 다시 회복된 에덴, 다시 창조된 새 하늘 새 땅으로 들어갈지어다. 하나님의 성소에, 지성소에 들어갈지어다. 그 다음에 마태복음에 나와 있는 양과 염소를 갈라내는 그 기준이 더 분명하게 나오죠. 이십오 장 마태복음 삼십오 절 그 이하의 말씀이에요. 내가 주릴 때에 너희가 먹을 것을 주었고 목마를 때에 마시게 하였고 나그네 되었을 때 영접하였고 헐벗었을 때에 옷을 입혔고 병들었을 때에 돌보았고 옥에 갇혔을 때에 와서 보았느니라. 이에 의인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우리가 어느 때에 주께서 주리신 것을 보고 음식을 대접하였으며 목마르신 것을 보고 마시게 하였나이까? 어느 때에 나그네 되신 것을 보고 영접하였으며 헐벗으신 것을 보고 옷 입혔나이까? 어느 때에 병드신 것이나 옥에 갇히신 것을 보고 가서 뵈었나이까 하리니 임금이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여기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니라 하시고. 이거 굉장히 중요한 말씀이 들어있죠. 여기에 보면 내가 언제 주님께 그렇게 해드렸습니까? 아니다, 네가 나에게 했다라고 말씀하시는 그 예수님이 나라고 말씀하시는 이들이 누굽니까? 작은 자들이에요. 핍박받는 자들이에요.
그래서 내가 나그네가 되어 있는 이들과 함께한다. 그 작은 자가 나다라는 말씀이죠. 그래서 여기에 보면 나그네 됐다, 헐벗었다, 병들었다, 옥에 갇혔다. 이러한 모습들이 다 누구를 상징하고 있을까요? 로마 시대에 교회들이 핍박을 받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순교를 하게 되고요. 또 교회에서 결국은 무너져 버릴 때 또 몇 사람들은 거기서 이탈되어 다른 공동체로 가게 되고 또 소식을 전하게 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복음을 전하러 또 길을 떠나가게 되죠. 그래서 나그네가 되고요. 그러다 보니까 헐벗게 되고요. 헐벗으니까 또 길을 가다가 병들게도 되고 또 순교와 핍박을 받고 고문을 받다 보니까 아프게도 되고 옥에 갇히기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전형적으로 지금 계시록에 나와 있는 그 일곱 교회가 당하고 있는 여러 가지 수난의 모습이라는 것이죠. 그럴 때 그런 이들을 형제로, 우리의 공동체가 하나님 안에서 한 형제입니다라는 마음으로 돌보고 주님의 나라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있습니다. 힘을 내십시오라고 권면하고 세워주고 먹여주고 돌보고 입힌 이들은 결국 주님께 한 거나 마찬가지고 그들은 하나님의 나라 새 예루살렘에 들어가는 이들이 될 거란 뜻이에요. 근데 로마 제국이 그렇게 핍박을 하고 순교를 시키고 사람들은 흩어지게도 되고 배고프게도 되고 그럴 때에 그걸 외면하는 이들도 있다라는 거죠. 그것이 바로 그 아래 나와 있는 내용 아닙니까? 바로 사십일 절 보면 또 왼편에 있는 자들에게, 마태복음 이십오 장 사십일 절 염소죠. 영벌에 취할 이들, 왼편에 있는 자들에게 이르시되 저주를 받은 자들아 나를 떠나 마귀와 그 사자들을 예, 위하여 예비된 영원한 불에 들어가라. 불과 유황의 영원한 지옥에 들어가게 되는 거. 사십이 절 십사만 사천 명이 들어가지 못하는 이들이죠. 내가 주릴 때 너희가 먹을 걸 주지 아니하였고 목마를 때 마시게 하지 아니하였고 나그네 되었을 때 영접하지 아니하였고 헐벗었을 때 옷 입히지 아니하였고 병들었을 때와 옥에 갇혔을 때 돌보지 아니하였느니라 하시니 그들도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우리가 어느 때에 주께서 주리신 것이나 목마르신 것이나 나그네 되신 것이나 헐벗으신 것이나 병드신 것이나 옥에 갇히신 것을 보고 공양하지 아니하더이까. 이에 임금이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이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하지 아니한 것이 곧 내게 하지 아니한 것이니라 하시리니 그들은 영벌에 의인들은 영생에 들어가리라 하시니라. 이미 말한 대로 교회 공동체 형제 지체들 아닙니까? 하나님의 한 식구가 됐고 예수님이 우리의 큰 형님이 되시고 우리 하나님을 아빠라고 부르는 한 공동체 식구가 됐는데 지금 핍박을 받고 순교를 당하고 너무 어려운 처지에 있는데 그들을 외면하는 이들이 있다라는 거죠. 교회 안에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그러니까 이게 뭘 의미합니까? 철저하게 이기적인 거죠. 그리고 심지어 이렇게 말할 거 아닙니까? 아니, 황제한테 숭배도 하면 되는 거지. 황제도 믿고 예수님도 믿고 그럼 되지. 왜 저렇게 아둔하게 살아? 왜 이렇게 힘들게 예수를 믿어? 이런 식으로 이야기하면서 심지어 조롱까지 했을 거예요. 교회를 세우는 것이 아니라 교회를 부수는 이들인 거죠. 하나님의 하나됨을 이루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예수님이 하나, 예수님과 우리가 하나 되어 바로 우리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가 있다라는 그 하나님의 이야기를 전혀 공감하지 못하는 이들인 거죠. 이들이 교회를 세울 수 있을까요? 이들은 교회를 무너뜨리는 자들입니다. 하나님의 피로 세우신 교회를 붕괴시키는 자들이죠. 이기적인 사람들이고 바리새인과 똑같은 사람들입니다. 자신을 위해서 하나님을 믿는 거죠. 교회에 왜 왔을까요, 이들이? 하나님의 사랑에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해서 나왔을까요? 아닌 것 같아요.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했다면, 그래서 나 같은 사람을 하나님이 구원하셔서 이 자리에 자녀 삼아 주셨다면 같이 자녀되어 그렇게 예수님 좋다고 핍박받는 이들을 외면할 수가 없죠. 이들은 예수님 이름 따라갔더니 사도들이 또 교회 지도자들이 보여주는 놀라운 어떤 기적과 이적을 보고 와, 거기 가면 뭔가 얻을 수 있겠구나. 내가 원하는 것을 얻을 수 있겠구나. 그래서 교회에 나왔던 이들이에요. 그러니까 황제 숭배도 괜찮아. 왜 예수님만 따라간다고 핍박을 받아? 왜 아둔하게 저렇게 살아? 요령껏 해야지, 이런 말 할 수 있는 거 아닙니까? 다시 말해서 자신한테 도움 주는 예수님을 믿는 이들이지 예수님을 사랑해서 예수님의 사랑의 은혜에 감격해서 예수님을 따라가는 이들은 아니었다라는 거죠. 이게 굉장히 우리 가운데 놀라운 이야기를 주는 거예요. 교회 나온다고 해서 모두 다 구원받는 것은 아니라는 거죠. 그러니까 자기를 위해서 하나님을 믿느냐, 아니면 하나님의 사랑 때문에 감사해서 하나님을 믿느냐, 이것이 굉장히 중요한 이야기예요. 우리가 지난번에도 어제도 봤지만 십사만 사천 명이 뭡니까? 처음 익은 열매, 초태생, 믿음의 장자, 아브라함과 야곱과 이삭의 사람들. 그래서 하나님과 어린 양에 속한 이들이라고 불렀죠. 그리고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 곧 그리스도 예수 안에 나타난 하나님의 신실함을 붙드는 이들이라고 말했습니다.
하나님이 끝까지 우리를 포기하시지 않는다. 날 믿어주신다라는 것을 믿고 내가 탕자 같아도 하나님 앞에 나아가 그 은혜 가운데 항상 머물기를 원하는 이들, 그 은혜 가운데 거하는 이들, 하나님의 사랑의 깊이와 너비와 폭을 알고 그 크심에 충만하심에 항복하고 그래서 하나님이 옳다라고 나도 하나님을 사랑할 수밖에 없다라고 고백하는 이들, 이들이 십사만 사천 명인 거예요. 그 다시 말해서 자기가 깨어진 사람들인 거죠. 이기주의, 자기 사랑이 깨어지고 하나님의 사랑에 항복한 이들, 그 사람들이 십사만 사천 명인 거고, 오늘 보면 자기 사랑이 아직도 그득한 사람들, 자기를 도와주는 하나님을 믿지만 자기한테 도움이 안 되는 하나님은 필요 없는 이들, 이들이 바로 염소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도 이런 심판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우리 가운데 이게 굉장히 중요한 문제 아닐까요? 나는 나를 위해서 하나님을 믿느냐, 하나님의 사랑에 항복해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탕자처럼 하나님이 옳다라고 고백하며 하나님을 따라가는 사람인가? 하나님 보고 내가 원하는 자리로 오라고 요구하고 안 해주면 삐지고, 하나님이 아니어도 돈을 믿고 내가 원하는 거 해주는 것이라면 어디든지 내가 숭배할 수 있다라고 말하는 이들인가? 야고보서 일 장 이십칠 절에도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정결하고 더러움이, 더러움이 없는 경건은 곧 고아와 과부를 그 환난 중에 돌보고 또 자기를 지켜 세속에 물들지 아니하는 그것이라. 계시록의 이야기하고 똑같아요. 교회를 세워가는 거죠. 교회 안에 고아와 과부가 있을 때 그들의 눈물이 나의 눈물로 느껴지고 그들을 바라볼 때 하나님의 마음이 느껴지고 그러한 삶이 이루어지는 거. 야고보서 이 장 새번역으로 십오, 십육, 십칠도 마찬가지예요. 어떤 형제나 자매가 헐벗고 그날 먹을 것조차 없는데 여러분 가운데서 누가 그들에게 말하기를 평안히 가서 몸을 따뜻하게 하고 배부르게 먹으십시오 하면서 말만 하고 몸에 필요한 것들을 주지 않는다고 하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이와 같이 믿음의 행함이 따르지 않으면 하면 그 자체만으로는 죽은 것입니다. 말만 한다라는 거예요. 평안히 가서 따뜻하게 하십시오. 그렇게 할 돈도 없는데 말만 그럴싸하게 하는 거죠. 이게 염소라는 거예요. 염소. 왜요? 자기 돈 내놓기는 싫으니까요. 자기를 사랑해서, 자기를 끔찍히 사랑해서, 자기를 위해서 하나님을 믿고 있는데 내가 돈까지 내면서 누군가를 도와줄 마음은 전혀 없다라는 거죠.
여러분, 오늘 우리는 이 말씀을 보면서 생각하게 됩니다. 내가 주님을 따라가는 이유가 뭘까? 나를 끔찍히 사랑해서 나에게 도움되는 하나님을 따라가고 있는 건가? 그래서 다른 사람들이 아프고 말고 그게 나하고 무슨 상관인가라고 말하는 우리인가? 다시 한번 돌아보는 하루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헌금을 얼마나 많이 했고 기도를 얼마나 많이 했느냐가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그게 다 자기 사랑일 수 있습니다. 내가 이렇게 헌금을 했으니 그거에 대한 대답을 달라고, 내가 이렇게 기도를 하고 봉사를 했으니 하나님 그거에 대한 응답을 달라고, 나를 사랑하기 때문에 하나님께 투자한 사람처럼 하나님을 믿는 이들, 끔찍한 자기 사랑을 하는 이들, 몸과 마음과 뜻을 다해 나 자신을 사랑하는 이들, 그런 이가 되지 않기 원합니다. 나를 사랑하는 일은 내가 할 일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실 일이고, 우리가 해야 할 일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라고 배웠습니다. 몸과 마음과 뜻을 다해 나를 사랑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사랑할 때 나를 사랑하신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를 이끌고 살게 하고 소망 갖게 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책임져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합니다. 아멘.